골로새서 2장 12절 13절 말씀 다 같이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또 범죄와 육체의 무할례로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살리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시고. 아멘. 어제 우리가 이 골로새서 2장 12절 말씀을 통해서 세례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할례를 받았는지 살펴보았습니다. 그 한마디로 말하면 이제 십자가 부활의 원리인데, 여기서 우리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은 바로 믿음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11절에서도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 그리스도 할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12절에서는 그것을 이제 세례라고 이제 명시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면은 세례도 물로 받는 그 세례도 사람의 손으로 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될 수 있지만, 우리가 물로 받는 세례가 참으로 성령으로 거듭나는 그런 세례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 육의 몸을 벗는, 그래서 단순히 어떤 외적인 형식적인 그 세례가 아니라 참된 영적인 거듭남과 중생의 그러한 은혜를 받는 세례가 되기 위해서는 그 가장 핵심적인 조건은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 할례라고 할 때, 그리스도 할례라고 할 때 이것은 이제 구약에서 마음의 할례를 받는 것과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단순히 어떤 외적으로 육신의 어떤 표피를 벗겨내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이 마음의 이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관계를 단절시켰던 그 모든 가려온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님의 빛을 가리는 그 육의 몸과 같은 그러한 것들을 벗겨지는 바로 그러한 것이 진정 거듭남과 중생의 세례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로 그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거듭남과 중생을 받았다라고 할 때에 우리의 영이 새롭게 태어났다. 그래서 13절에서도 죽었던 너희를 하나님이 그와 함께, 즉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라고 할 때, 그 살리셨다, 우리의 영이 죽었는데 살아났고, 그것도 영이 살아났다는 것은 우리가 그 전에 가지지 못했던 영생의 이제 생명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 영생의 생명을 가졌다는 것은 이제 우리의 믿음이 살아났다는 거예요. 그 영생, 거듭남, 중생의 가장 핵심적인 조건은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제 12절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 근데 이게 이제 헬라 문법상 하나님의 역사를 믿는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 이게 하나님의 역사의 믿음이라고 이제 그 원문상 이제 그렇게 되는데, 그것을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해석할 수도 있고, 이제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믿음이 생겼다. 즉 믿음은 인간적인 그냥 그런 어떤 확신이나 이런 신념이나 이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역사를 통해서 우리 가운데 생겨난 것이다. 즉 하나님께서 새롭게 태어나게 해주셔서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신, 하나님께서 주셔야지 우리가 믿을 수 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그런 의미로 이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말미암아라고 했어요. 이 믿음을 통해서 그 안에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함께 일으킴을 받았다라고 이야기할 때, 그래서 이 믿음은 이 조건이 아니라 다시 말하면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통로입니다. 그 조건이 아니라 통로라는 것이 무슨 이야기냐? 다시 말하면은 우리의 믿음이 어떤 공로가 아니라는 것이죠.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라고 할 때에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은 믿음을 또 다른 의미에서 어떤 행위나 공로로 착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믿음을 행위나 공로로 착각한다는 건 뭐냐면은 믿음을 내가 가지는 것, 내가 믿는 것 으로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그래서 마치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선을 행하는 것처럼 믿음을 그런 식으로 잘못 이해를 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그게 또 무슨 말이냐, 우리가 그렇게 질문할 수가 있는데, 그런 잘못된 믿음의 가장 중요한 특징은 마치 뭔가 내가 믿을 수 없는데 아유 내가 믿어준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은 그건 특별한 어떤 행위나 공로가 될 수가 있죠. 예를 들면은 저 사람 참 믿을 수 없지만 그래도 내가 그 사람을 용서하고 또 사랑하고 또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믿을 수 없지만 내가 믿어준다. 예를 들면 믿고 내가 돈을 빌려준다. 이런 식의 개념으로 우리가 이제 믿음을 이해를 하면은 그것은 이제 참된 믿음이 아닙니다. 그러면 믿음은 또 다른 그 행위나 공로가 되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비춰보면은 우리가 이 이후에도 여기 이제 그 거짓 교사들의 문제와 관련해서도 이제 이 부분이 핵심적인 문제로 등장합니다만, 믿음이 성장하면은 우리가 좀 더 겸손해져야 됩니다. 그래서 참된 믿음이 뭐냐? 참된 믿음은 믿음이 성장할수록 겸손해지는 게 믿음이. 그러나 내가 믿어준다 이렇게 생각하면 보통 그러면은 이 신앙생활 오래 하고 내가 하는 것을 저 사람 참 믿음이 좋다 이렇게 얘기할 때 우리가 이제 약간 그런 어떤 선행이나 공로 개념, 그래서 저 사람은 다른 사람보다 더 많이 헌신하고 봉사하고 또 열심히 신앙생활 하는 거 보니까 저 사람은 참 믿음이 좋다 이렇게 이야기할 때 어떤 그 사람이 믿음이 아직 어린 사람들보다 더 이렇게 뭔가 많은 일을 하나님을 위해서 또 사람들을 위해서 많은 그런 헌신적인 행위를 하는 것을 보고 우리가 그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그런 개념 속에서 생각하다 보면은 내 믿음이 좋다, 내 믿음이 다른 사람들보다 더 좋다 이렇게 생각해서 또 교만하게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예. 그러나 여기서 분명히 이야기하는 것은 이 12절 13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아 알아야 될 것은 믿음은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예. 믿음은 내가 믿어주는 것이 아니라 믿을 수밖에 없는 것을 내가 믿는 게 믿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자꾸 이렇게 믿음을 잘못된 개념으로 이해하니까 내 눈에 안 보이는 것을 믿는 것이다. 우리가 보통 이렇게 생각하니까 뭐 내 눈에 안 보이지만 내가 그래도 믿어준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이 다 예수님을 통해서 해주신 일, 이미 다 완전하게 해주신 일을 내가 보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내 눈이 어두워서 그렇지 믿음의 눈만 떠여지면은 이거는 뭐 내가 믿어주고 또 안 믿고 이런 문제가 아니고 이건 믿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게 바로 믿음이. 예. 그래서 믿음은 다른 말로 하면은 그래서 믿음의 눈이 뜨여지는 것입니다. 영적인 눈이 뜨여지는 것이죠. 예. 믿어준다라고 하면은 내가 단순히 내 눈에 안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실체가 없는데 내가 그것이 있는 것처럼 생각해서 내가 이렇게 믿어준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믿음은 그게 아니. 믿음은 이미 분명히 존재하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예비해 두신 모든 은혜를 우리가 이미 깨달아 알지 못, 이미 주어진 그 은혜를 우리가 깨달아 알지 못했을 뿐인데 내 눈이 어두워서 눈이 감겨져서 보지 못했을 뿐이라는 거죠. 그러나 믿음은 이제 내가 그것을 보고 보니까 믿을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이제 13절에서도 가장 중요한 특징은 하나님께서 이제 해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다. 12절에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다. 즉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그래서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중생받고 거듭남을 받았느냐 이야기한다면 13절에서는 이제 주어가 하나님으로 바뀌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떻게 해주셨느냐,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어떤 일을 하셨느냐. 그러니까 믿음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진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내가 보고 믿는 거예요. 그래서 12절에서는 너희가 주어, 즉 우리가 주어인데 전부 다 동사가 이제 수동태예요. 뭔가 우리에게 이루어진 일이니. 그러나 13절에 하나님이 주어가 됐을 때는 하나님이 능동태로 사용돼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죠. 그래서 12절에 주어가 너희가, 즉 우리지만 바로 12절은 수동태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서 하신 일, 되어진 일을 이란 거죠. 그것을 믿는 게 믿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이 성장할수록 겸손해질 수밖에 없다. 내가 진짜 참으로 믿음이 성장했느냐, 가장 중요한 척도는, 믿음이 성장해가고 있는 중요한 척도는 바로 우리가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그게 왜 겸손해지느냐? 믿는 거는 말 그대로 내가 한 게 아닌데 하나님의 은혜로 주신 것을 보고 믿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라는 건 내 공로가 오직 하나님께서 해주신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13절에서 우리를 살리셨는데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고 우리의 죄를 사하셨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한 게 뭐가 있습니까? 죽은 자가 살아나는데 죽은 사람이 하는 일이 있습니까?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데 죽은 사람이 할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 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 이 말이죠. 그리고 죄인이 용서함을 받는데 죄인이 할 수 있는 일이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종종 착각하는 것 중에 용서를 내가 죄를 지었으니까 용서해 주십시오 할 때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가져야 될 자세는, 내가 죄 용서를 구할 때에는 나는 죄 용서를 구할 자격이 죄인에게는 없는 거예요. 그 피해자가 죄 용서를 해줄 때에는 그것은 특별한 은혜를 베푸는 겁니다. 어떤 의무도 피해자에게 그 죄 용서를 해줄 의무가 없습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는 우리가 의무가 있는 것이 있다고 얘기할 수 있지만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는 내가 아무 의무가 없어요. 예. 그래서 죄 용서를 구할 때는 저 사람이 반드시 나를 죄 용서를 해줘야 된다, 이게 아닌 거예요. 그런 의무가 없고 오직 그것은 피해자의 마음에 달린 거예요. 피해자가 안 해준다고, 용서 안 해준다고 해서 피해자 탓을 할 수가 있는 문제가 아니란 말이에요. 근데 종종 이제 죄 용서를 구하면서 마치 당연히 피해자가 용서를 해줘야 되는 것처럼 그런 식으로 무슨 내가 뭐 이렇게 피해자가 무슨 빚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죠. 돈을 빌려준 사람이 채권자가 빚을 탕감해 주는 것은 채권자 마음에 달린 것이지, 채권자가 빚을 탕감해 줘야 될 의무는 전혀 없는 거란 말이죠. 이것도 그렇기 때문에 전적인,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이건 하나님의 그 마음에 달린 거예요. 뭐 하나님이 누구는 용서해 주시고 누구는 용서 안 해주신다고 해서 불공평하다고 탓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건 왜냐하면은 죄인에게는 아무 권리가 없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신 것, 이 부활의 은혜, 부활, 중생의 은혜, 그리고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것, 이 모든 것 다 하나님의 은혜예요. 여기에 우리가 개입할 여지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릴 수도 없고 또 우리의 죄를 스스로 용서를 구할 권리도 없고, 그러니까 이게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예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만 가능한 일이란 말이죠. 믿음은 바로 그것을 깨닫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어떤 선물을 줄 때에 손을 내밀어서 그 선물을 받는 게 믿음입니다. 근데 그 손을 내밀어서 그 선물을 받는다고 해서 이야, 저 사람 참 믿음이 좋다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가 있습니까? 없죠. 누가 선물을 주는데 그 선물을 손을 내밀어서 받는 걸 가지고 참 저 사람은 믿음이 좋구나 이렇게 아무도 이야기하지 않아요. 누가 빚을 탕감해 줬는데 그 빚 탕감해 준 것을 받는다고 해서 야, 저 사람 그 채권자가 빚을 탕감해 줬는데 그 빚 탕감을 받는다고 해서 그 채무자 보고 참 믿음이 좋구나, 아무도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죠. 그건 당연히 좋은 거고 그건 당연히 그냥 받는 것이 말 그대로 받는 겁니다. 그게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성장한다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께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예수님을 일으키신 것처럼 우리를 살려주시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 그 은혜를 얘를 볼 줄 아는 눈이 점점점 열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 눈이 열리니까 점점점 더 그 큰 은혜가 더 크게 보이고, 그 은혜가 더 크게 보이니까 더 큰 믿음으로 그것을 기뻐하면서 아, 정말 귀한 것이구나 해서 더 큰 믿음으로 그걸 받게 되죠. 누가 선물을 줬는데 뭐 별로 이렇게 귀하지 않은 것이다 이렇게 보이면은, 귀하게 보이지 않으면은 별로 사람들이 뭐 그것을 받는데 별로 관심이 없다 이 말이죠. 그러나 정말 귀한 것을라고 깨달으면은, 그 가치를 알면은 그것을 받는데 열정을 가지고 받겠죠. 기쁨으로 받겠죠. 그게 믿음이 성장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 말 그대로 죽은 우리를 살리셨는데, 죽은 우리를 살리셨고 아무도 용서해 줄 수 없는, 용서받을 수 없는 우리의 죄 용서함을 받았는데, 말 그대로 오늘 우리가 찬양한 것처럼 나 같은 죄인 살리신 그 은혜, 그 영어로 어메이징 그레이스, 정말 그냥 은혜가 아니고 정말 놀라운 은혜. 그 큰 은혜는 내가 받았는데 내가 그 은혜를 어떻게 안 받을 수가 있느냐. 그렇게 귀한 것을 내가 어떻게 그 은혜를 놓칠 수가 있느냐. 내가 그 은혜 꼭 받아야겠다. 그래서 기쁨과 감사함으로 정말 그 은혜를 소중하게 생각하면서 내가 받게 되는 것. 그게 바로 믿음이죠. 그리고 점점 그래서 그 하나님의 은혜와 가치를 점점 더 크게 깨달아가는 게 그게 바로 믿음의 성장입니다. 그러니까 믿음이 성장하면은 하나님의 은혜를 더 크게 깨달으니까 아, 내가 한 게 정말 아무것도 없구나. 오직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일 뿐이구나. 이런 고백을 하게 되죠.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누가 뭐라고 하잖아요. 저절로 겸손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서부터 모든 성화의 근본적인 원리가 성화될 수 있는 바로 그러한 원동력이 생기는 거죠. 그게 바로 믿음의 성장입니다. 그게 바로 믿음이. 그래서 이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라고 할 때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즉 바로 그렇게 죽은 자들 가운데서 예수님을 일으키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또한 우리를 그렇게 죽었던 우리를 살리셨다. 오늘도 우리가 그 은혜를 바라보면서 그 믿음으로, 그 은혜에 대한 믿음으로 더 큰 믿음으로 나아가고 그 믿음이 성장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려주시는, 오늘도 우리를 살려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가 가운데 더욱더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사모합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시겠습니다.